자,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자, 준비됐어요? 네, 우리 그럼 한번 우리 말씀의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깨끗하게 해요. 자, 한 번 더 우리 학년별로 또 할까요? 아니요. 다 같이, 다 같이. 시작. 부정을 깨끗하게 해요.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자, 오늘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 잘 들어보세요. 나와 자, 아니 떠드는 친구들 있어갖고. 자, 오늘 말씀은요. 나와 오케이. 따라해 보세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 어떤 내용이라고요? 나와 누구와의 관계요? 자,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분, 오늘 말씀 들으면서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지? 하나님 나한테 어떤 분이지 한번 고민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친구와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나요? 자, 유지하려면 뭐가 중요할까? 우정. 자, 친구와 어떤 사람과 좋은 관계를 쭉 오래 유지하려면 뭐가 중요할까요, 우리 친구들? 신뢰, 우정. 맞아. 자, 우리 6학년 친구들 한번, 우리 4, 5학년보다 더 오래 살았으니까 인생의 선배로서, 자, 친구와 <laughs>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뭐요? 인싸력. 아, 인기 얻을 수 있는 그런 매력들, 인기 많아요. 좋아요. 자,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들 각자 지금 생각하는 게 다양하고요. 많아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좋은 관계를 사람과 유지하려면 좀 많은 것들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중에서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되는 것, 확실한 것 하나는 뭐냐면요. 따라해 볼게요. 내 고집만 부리지 않는 것. 자, 뭐가 중요하다고요? 내 생각만 하고 내 마음만, 내 감정만 신경 쓰면서 내 고집만 부리면 안 돼요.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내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친구의 생각도 알아야 돼요. 이 친구가 어떻게 느낄지, 어떤 마음일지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오늘 말씀 누구와의 관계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만, 내 감정만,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뭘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우리가 가지려면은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이 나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요, 따라해 볼게요. 거룩. 자, 한 번 더. 거룩. 여러분, 거룩하다 들어봤어요? 거룩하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맞나요? 5학년 친구들 맞아요? 여러분, 거룩이 뭐예요? 거룩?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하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라고 말씀하세요. 이 거룩이란 말은요, 따라해 볼게요. 세상과는 다른 모습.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 닮은 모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라. 세상에서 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너 이걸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어, 너 이렇게 하면 행복할 수 있어, 너 이렇게 하면 친구들 많이 얻을 수 있어 하는 그 방법대로 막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요, 거룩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 생각해 볼게요. 한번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혹시 내가 나중에 뭐 몇 년이 지난지 모르겠지만 어른이 되면 나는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을까? 나는 한 10년 후에 20년 후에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을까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잘 생각해 본 적 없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한 어른이 되면 한 30살쯤에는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어쩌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금은 나는 하나님을 잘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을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 시간이 지나면 믿음이 더 깊어지지 않을까? 혹은 지금 막 친구들과 싸우고 막 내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이를 먹으면 나에게 오는 어떤 세상의 유혹과 시험들을 그냥 쉽게 물리칠 수 있는 단단한 튼튼한 믿음이 생기지 않을까? 어른이 되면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점점 더 그렇게 거룩해져야 되는 건 맞지만요, 여러분 사실 방금 이렇게 혹시 이렇게 생각한 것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거룩해져야 되지만 이 거룩해지는 것은요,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방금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더 믿음이 깊어지고 더 믿음이 단단해지는 게 자연스러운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 우리가 시간이 지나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지금 여러분 예수님 잘 믿고 매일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지만 시간만 지나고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오히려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부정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 부정해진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맞아요, 멀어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자연스러운 흐름은 하나님과 더 멀어지는 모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 가만히 있어야 될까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생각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미건조해지고 냉랭해지고 어색해지는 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우리 6학년 친구들, 5학년 친구들, 4학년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벌써부터 이런 비슷한 생각을 느낄 수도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해 봤을 때 옛날 유치부 때는, 영아부 때, 유아부 때는 하나님 너무 좋고 잘 믿어지고 그랬는데 요즘 들어서 잘 하나님 어색한 것 같고 하나님 잘 모르겠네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 혹시 그렇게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것 같다고 느끼는 친구들 있나요? 대답하지 않아도 좋고요. 한번 솔직하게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근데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서 그 생각을 한 여러분들이 잘못된 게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모든 사람은 이 부정해지는 거, 점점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이것을 피할 수 없어요. 어른이 된다고 해서 이게 자연스럽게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고 했죠. 모든 사람은요, 피할 수 없어요. 점점 더 부정해지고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것을 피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 상황에서, 이 문제 앞에서 오늘 말씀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한 상태에 빠졌을 때 하나님이 너 부정에 빠졌으니까 나 너와 관계하지 않을 거야, 나 너 몰라, 이런 상태에 빠졌을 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는지, 무엇을 해야 했는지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럼 우리는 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할까 생각해 보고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러분 시체 알죠? 시체가 뭐예요? 죽은 사람의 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은 사람의 몸에 접근을 하고 접촉을 하면요, 부정해져요. 맞아요. 부정해져요. 죽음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죽음과 관련되어 있어서. 여러분, 근데 이 죽음과 관련된 이 시체에 닿으면 부정해지는데 아까 전사님 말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부정해지는 건요, 시체를 사실 사람이 죽으면 치워야 되는 사람도 있죠. 그냥 냅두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시체가 여기 있는데 누가 길가에서 죽었어요. 근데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가다가 닿을 수 있어요, 없어요? 닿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부정을 피할 수 없었고 그리고 모르고 있던 중에도 이 시체에 접촉해도 부정한 사람이 되었어요. 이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피할 수 없는 거였어요. 여러분, 오늘 민수기 말씀은 이렇게 시체를 의도적으로 만졌든 아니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만졌든지 간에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진 사람은 어떻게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민수기 말씀에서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민수기 말씀 몇 장이죠? 몇 장이죠? 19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핵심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이 말씀, 이 방법, 너네가 지금 부정에 빠졌지만 지금 부정에 빠져서 부정한 상태가 돼서 하나님과 관계할 수 없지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라고 말하는 분이 누굴까요? 여러분, 이 방법을 지금 소개해 주는 분이 누구예요? 민수기 누가 썼어요? 여호수아? 여호수아 전에 모세가 썼어요. 모세. 여러분, 모세가 알려주는 걸까? 모세가 창작하고 모세가 개발해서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 하고 소개하는 걸까요? 그럼 이 방법은 누가 알려주시는 거예요? 맞아, 여호와 하나님. 맞아. 하나님께서 직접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이 말씀 누가 알려주신다고요? 누가 알려주신다고요? 하나님. 자, 누가 알려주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방법을 알려주세요. 바로 여기에 여러분, 우리도 부정을 피할 수 없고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 우리에게 바로 이 부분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부정해질 수밖에 없고 계속해서 죄에 무너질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세요. 그리고 먼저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방법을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생명을, 살 길을 하나님이 직접 알려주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원하는 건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는요, 모든 문제, 모든 어려움, 하나님과의 관계된 혹은 죄에 빠져있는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는 하나님이에요. 이 열쇠 뭐라고요? 누구라고요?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르쳐 주신 부정을 씻는 방법, 우리 민수기 19장 말씀 좀 어렵게 쭉 나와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전도사님이 차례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 차례대로 알려줄 테니까 한번 이해해 보세요. 자, 부정한 상태에 빠졌어요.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져 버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어떤 다른 이 사람이 아니라 다른, 우리 말씀에는 깨끗한 사람이라고도 나오고 개역개정에는 정결한 사람이라고 나와요. 정결한 사람, 흠이 없는 사람이 와서 하나의 잿물을 만들어요. 이 잿물이 뭔지 알아요? 오, 예습했어요? <laughs> 큐티했어. 와, 맞아요. 여러분, 이 잿물은 뭐냐면요, 암송아지를 불에 태워요. 여러분들 말한 번제물을 불에 완전히 태우면, 여러분 불에 태우면 뭐가 나와요? 재가 나와요. 이 재를 물에 섞은 그런 물이에요. 여러분, 정결한 사람, 깨끗한 사람이 무엇을 준비한다고요? 잿물을 준비해요. 그리고 그 잿물에 우슬초라고 하는 풀이 있어요. 이 풀은 물을 잘 흡수하는 물이에요. 이 우슬초라고 하는 풀을 그 잿물에 담가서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 뿌려요. 뿌리는데 어디에 뿌릴까요? 부정한 사람한테 먼저 뿌리는 게 아니라 부정한 사람이 있던 장소, 그 장소에 있던 물건들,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한테 먼저 뿌려요. 여러분, 이거 무슨 뜻인지 알아요? 죄가 그만큼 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는 내가 혼자 갖고 있으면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 죄는 점점 번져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죄가 있을 때 바로 가만두면 되겠지, 해결되겠지 하는 게 아니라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요. 자, 우슬초를 이제 물건에 뿌렸어요. 그 다음에는 바로 이 부정해진 사람한테 뿌리는 거예요. 부정한 사람의 몸에 뿌려요. 자, 이 절차는 이 사람이 시체를 만지고 3일째, 7일째 두 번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그리고 7일째 되는 날에 이 사람은 부정한 상태에서 어떻게 될까요? 벗어나요. 회복돼요. 여러분, 이 부정한 문제를 해결, 단지 시체를 닿았을 뿐인데 해결해야 되는, 해야 되는 절차들이 어때요? 많아요. 복잡해요. 근데 여러분, 해결하려면은 이 절차를 꼭 해야만 했어요. 여러분, 이 방법들에서 중요한 한 단어는 뭐냐면요, 따라해 볼게요. 희생. 희생. 자, 먼저는 그 부정한 사람이 아니라 이 부정한 사람을 도와줄 누가 필요하다고요?
양 전에 아까 누가 이걸 뿌린다고 했어요? 깨끗한 사람이 필요해요. 깨끗한 사람이 있어야 돼. 내 죄도 아닌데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해서 이렇게 뿌려줄 사람이 필요해. 이 뿌려주는 사람은요, 이 뿌려준다고 해서 그날 부정한 사람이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깨끗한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말한 것처럼 제물을 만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해요? 암송아지의 죽음이 필요해요. 흠없는 암송아지의 죽음이 필요해요. 이 암송아지를 완전히 불태워서 부정함을 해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그러면 자, 우리 오늘 말씀의 내용은 다 이해를 했어요. 그렇죠? 이 방법을 거쳐서 부정한 게 해결됐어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도 계속해서 부정해질 수 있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 있는데, 죄를 계속 지을 수 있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도 그러면 깨끗한 사람이 와서 물을 뿌려야 될까요? 암송아지를 잡아야 될까요? 불로 태워야 될까요? 그럼 우리나라 암송아지는 아마 다 없을 거예요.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자, 우리는 구약의 백성들처럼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 히브리서 9장 12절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히브리서 9장 12절 14절 말씀입니다. 자, 너무 중요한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는 단 한 번 지성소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분은 피가 아닌 자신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서 우리의 죄에서 완전히 자유롭게 해 주셨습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암소의 재를 부정한 사람에게 뿌리면 그 육체를 다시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원하신 성령을 통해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완전한 제물로 드린 그리스도의 피는 어떻겠습니까? 그의 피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행동에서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우리의 부정함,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 오신 분이 계세요. 우리에게는 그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죠? 그분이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오늘 말씀, 히브리서 말씀에 보듯이 우리를 죄에서 완전히 완전히 깨끗하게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구약에서 정결한 사람이 암송아지를 태워서 이 제물을 뿌린 것처럼 흠없는 예수님께서요, 자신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나요? 여러분 믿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하나님과, 이 문제는 하나님과 관계의 문제라고 했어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그 사람으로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요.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너 나와 관계없는 사람이네 하고 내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 잊으시지 않고요. 하나님은 먼저 찾아오세요. 그리고 살 길을 알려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을 믿는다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처음에 말했죠, 마음이 있어요. 두 글자 뭐였죠? 거룩. 거룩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어요. 거룩을 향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사실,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한 거 뭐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해주신, 먼저 찾아오신 거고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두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은혜. 한 번 더, 은혜. 사랑하는 초등2부 친구들, 우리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여러분, 무엇을 기억하자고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 여전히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자녀답게 하나님 방법대로 살아라. 하나님의 모습이 너희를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라. 하나님 여전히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에만, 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렇게 거룩하게 만들어 가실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부정함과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자유롭게 해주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거고 만들어 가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이 빚어 가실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그 깊은 사랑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초등2부 친구들 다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시간이 좀 지났지만 우리 찬양 한 곡 하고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찬양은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해주고 싶은 찬양이었어요. 자, 여러분, 힘씀 찬양 나왔다고 했죠?
이번 네 번째 힘쓴 뭔지 알아요? 은혜라고 하는 찬양. 우리 방금 민수기를 통해서 좀 막 어려운 절차들, 어려운 방법들 나눴지만, 자, 여러분 조용, 조용, 조용. 자, 조용. 나눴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를 뽑자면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자, 우리 오늘 이 찬양의 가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찬양을 아는 친구들은 소리를 내서 크게 하나님께 고백합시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우리가 살아가는 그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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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우리 이렇게 고백합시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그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당연한 것 아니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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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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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부정할 수밖에 없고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가 살 방법을, 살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영생을 얻은 자들로서 거룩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할 수 없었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우리 사랑하는 초등2부 친구들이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매일의 삶 속에서 정말 거룩을 위해서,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정말 힘쓰고 정말 하나님 바라보고 애쓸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 가운데 아직 해결되지 못한 죄가 있다면, 우리를 괴롭히는 그런 죄의 모습들 있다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 같은 나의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모든 것들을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믿음 또한 우리 친구들 가운데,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도 그렇게 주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